안녕하세요, 보너스입니다. 비행을 하시다 보면 활주로에 번호가 매겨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활주로의 번호는 어떻게 정해지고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 활주로 번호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주국제공항에는 총 두 개의 활주로가 있습니다. 각각의 활주로마다 끝에 두 자리의 번호가 쓰여 있습니다. 활주로 일 번은 공칠이오, 활주로 이 번은 일삼삼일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바로 이 번호는 파일럿이 이륙과 착륙할 때 참고해야 하는 활주로의 방향을 숫자로 나타낸 것입니다. 파일럿은 방향을 이야기할 때 세 자리의 숫자를 사용합니다. 나침반이 가리키는 북쪽을 영영영 혹은 삼육공으로 표현하며 이것을 마그네틱 노스, 자북이라고 합니다. 전체를 삼백육십 도로 쪼개서 총 삼백육십 도의 방향을 가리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활주로의 번호는 활주로의 방향 방위의 세 자리 숫자를 십으로 나누고 소수점을 반올림하여 번호로 표기합니다. 예를 들어 제주국제공항의 십삼 번 활주로는 백삼십삼을 십으로 나누고 소수점을 반올림하여 십삼이 되었고, 이십오 번 활주로는 이백사십오를 십으로 나누고 소수점을 반올림하여 이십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큰 공항에는 여러 개의 활주로가 수평으로 놓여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가 같은 활주로를 구분하기 위해서 보통 두 개까지는 왼쪽 활주로에는 L, 오른쪽 활주로에는 R을 표기하여 혼동을 줄입니다. 세 개 이상의 경우에는 약간 다른데요. 중간 활주로에 C를 넣거나 완벽히 평행을 이루더라도 번호를 조금씩 바꿔 명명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시애틀 타코마 공항의 경우 활주로는 십육 엘, 십육 씨, 십육 알이며 인천국제공항의 활주로는 삼십삼 엘, 삼십삼 알, 삼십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활주로의 숫자는 바뀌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제주국제공항의 활주로는 공칠이오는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이전에는 공육이사였습니다. 그럼 왜 활주로의 번호가 바뀔까요? 지구에는 북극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True North, 진북입니다. 말 그대로 지구의 자전축이 지나는 진짜 북극을 True North, 진북이라고 합니다. 다른 하나는 나침반이 가리키는 북쪽, 마그네틱 노스, 자북이 있습니다. 지구의 꼭대기라 할 수 있는 True North는 바뀌지 않지만 마그네틱 노스는 조금씩 바뀝니다. 파일럿은 이 마그네틱 노스를 기준으로 방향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마그네틱 노스가 바뀔수록 활주로가 가리키는 방향도 바뀌게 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활주로의 번호가 바뀌는 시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활주로의 번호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활주로 번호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난 이야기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